산과들이 단풍옷을 서서히 벗고 겨울 맞을 준비를 하는 요즘, 동네의 이름난 손맛쟁이 수복씨는 부쩍 바빠졌다.
진짜 오랜만에 듣겠다.
올해는 정말 잘 됐습니다.
올해 얼마나 몇 팩이 적어 지금?
배추. 올해 많이 절굽니다. 한 삼백 포기 됩니다. 예.
오랜 세월을 이어오면서 수많은 생명을 품어온 보물산. 요즘은 관광산업과 접목되면서 마을과 촌민들을 치부회로 이끌고 있다.
지금은 저 뭡니까? 우리 정부에서 행청진을 위해서 무산도를 예, 해가지고 우리 저 향청부흥이 길로 예, 만든 것입니다. 지금 와서.
마음이 푸근해지는 계절. 왕청현 동광진 마반산촌 촌민들의 풍년가도 흥겹게 울린다. 왕청현 시가지를 벗어나 동쪽으로 십이 킬로미터 달리면 병풍 속에 자리한 듯 늦가을의 한가운데 들어앉은 마을을 만날 수 있다. 마반산 산기슭에 자리한 이곳이 바로 왕청현 동광진 마반산촌이다. 산봉우리가 맷돌의 아래 받침대처럼 넓고 평탄하다 하여 붙여진 산이름. 한때 석장들이 모여드는 곳으로 유명했다. 그만큼 돌 자원이 풍부했던 이곳은 당시 생활 필수품이었던 맷돌의 생산지였다고 한다.
이 난고래가 주약의 그, 그 그런 항암성 돌이 많거든요. 그래서 석장들이 와서 여기 와서 솔맷돌이, 그 다음에 그 사람 돌, 돌구는 맷돌이, 그 다음에 그 마름에 와서 그 돌구는 그 방아, 이런 거 만들어서 이거 대량적으로 만들어서 이게 소문나니까 이게 어, 어, 이름이 뭐 반사라고.
근 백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마반산촌은 전형적인 조선족 마을이며 현재 백네 가구 백팔십칠 명 촌민이 둥지를 틀고 있다. 지난 세기 초 조선족 이주민들이 산 좋고 물 맑은 이곳에 정착했는데 이들이 바로 마반산촌의 개척자들이다.
토지가 비옥하고 이래서 산재홀로 있었습니다. 산재홀로 와서 땅을 두져서 내 가정을 꾸릴 수 있는 이런 토지만 있으면 거기다 정착해서 집을 짓고 예, 이렇게 살았습니다.
가을의 달콤함은 지난 봄과 여름을 부지런히 보낸 사람만이 향수하는 특권이다. 오늘은 마을에서 최고의 손맛을 자랑하는 박수복 씨네가 김장 담그는 날. 이웃들도 소매 걷고 도와 나섰다.
올해는 정말 잘 됐습니다.
올해 얼마나 왜 되게 적어 지금?
배추. 올해 많이 절굽니다. 한 삼백 포기 됩니다. 예. 야, 예.
많구나. 저희 집이 또 손님이 잘 나던데.
예.
그래.
모두 이렇게 와서 방조해줘서 참 고맙습니다.
야, 분위기
올해 배추김치 맛있겠습니다. <laughs>
일 년 동안 땀 흘려 가꾼 수확에 수복 씨의 신들린 손맛까지 더해졌으니 보는 이도 군침 꿀꺽.
이거 그래 들어가.
자, 맛을 보세요.
야,
맛있나?
조금 먹자.
예.
응.
음, 배추 맛있다, 김치.
응.
어떻습니까?
배추
배추
맛이?
좋으니까.
맛있어.
음.
야, 양념도 맞는구나, 야.
맛있습니까? 예.
음.
우리 이, 이기민은 영화의 어머니, 그리고 이기는 기호 어머니, 이렇게 오늘 배추 한다니까나 하는 거 알고서는 저는 얘기도 안 했는데 이렇게 바쁜데 와서서 이렇게 도와주니까 얼마나 고마운지 모르겠습니다.
수십 년을 이어온 끈끈한 이웃정. 크고 작은 일을 함께 짊어지고 음식 한 가지도 함께 나눠 먹는 것이 마반산촌 고유의 풍습이라는 어머니들이다.
여기서는 예, 보통 이런 일이 있으면 어기 도와주고, 어기 도와주고, 누기 바쁘면 또 가 해주고, 또 그, 또 그저 어기 이래다나 예, 정말 화목하게 또 여기서 또 잘 보냅니다, 모두.
예, 들으셔. 빨리 오세요. <laughs> 이야, 바쁜데 이렇게 오셨습니까? 빨리 오셔. 오셔, 오셔. 저기, 저기.
수복시내 일손을 도우러 온 이웃들의 발길이 그칠 줄 모른다. 풍요로운 이 가을, 마음까지 포근하게 감싸주는 훈훈한 현장이다.
올해 해내 일 등이다 밀리장춘이. 이것은 벌써 촌장하고 분위주임이 앞장서고 우리 여러분들이 그 뒤따라서 같이 도와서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길로부터 이 가슬이 이 집이 일이 좀 밀린다. 두 분이 계속 아침부터 저녁까지 나서봐야 일이 좀 밀린다. 일이니까 짐치를 한다 하니까 나는 혼자니까나 대수 그저 또 일에 하고 서로 시간이 있더라니까 내 시간이 좀 있을 때 이럴 때나 좀 방조해 주자. 이 사람 그냥 바빠 헤매니까. 그래 오늘이 어제 들구소리 이 같이 이래 왔습니다. 모든 분들이 다 도와주자 저래 왔으니까 우리 조금 먼저 왔지.
잘 익어가는 김치처럼 이웃의 정도 푹 익어간다. 함께 모여 이야기꽃 속에 힘을 합치니 김장일도 금세 끝난다. 김치의 진미는 움에서 완성된다는 수복씨. 이천십팔 년 위험주택 개조 덕분으로 만 오천 원의 정부 자금을 지원받고 새로 집을 지었다. 이 커다란 김치움도 그때 장만한 것이다.
이전에 할 적에는 땅 파가지고 나물로 이렇게 자했어요. 근데 지금은 다 이렇게 돌로 자이고 밑에는 다 공고로 하고 쓰기 편리하게 만들었죠. 다 집안에다 있고. 예.
수복시내의 김치가 움속에서 맛깔스럽게 익어갈 무렵 동광진 마반산 문화관광 풍경구 전망계획을 둘러싼 일련의 대상들도 하나둘 완공을 앞두면서 향촌진흥의 길을 달리는 마반산촌의 더 큰 꿈을 목축이고 있다. 녹수청산이 바로 금산, 은산. 천혜의 자연 조건을 갖춘 마반산은 주변 촌민들에게 가장 아름답고 풍족한 선물이다.
이 마반산 이게 이전에 저 약재도 많이 나고, 예, 이게 저 잣나무도 많고, 예, 이게 저, 저 정말 보물이 사입니다. 촌민들이 이게 저 산에 올라가서, 이 저 봄이면 이게 사, 산에 올라가서, 마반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캐서 나무를 팔고, 예, 가려면 자수 떠서 자수 파서, 예, 팔아서 그 수입을 높이고, 예, 그런 산입니다.
오늘도 당지부서기 장영춘 씨는 마을 지도부 성원들과 함께 마반산에 오른다.
정말 상쾌하다.
소시적부터 친구들과 수없이 오르내리던 등산길. 장영춘 서기를 비롯한 마반산촌 촌민들에게는 지난 세월을 고스란히 품은 추억의 길이기도 하다. 요즘 이 산길은 마반산촌을 부유촌으로 이어놓는 지름길로 변하고 있다.
그 항일 연군들이 다니던 이런 저 길이랬습니다. 예. 그러다가 이 저 뭡니까 이게 저 후에 저 농민들이 또 뭐 나무도 하면서 이렇게 다니던 길이고, 그래 또 저 등산객들이 다니던 이런 길입니다. 예. 지금은 정부에서 향촌진흥을 위해서 무산도를, 예, 해가지고 우리 저 향촌 부흥의 길로, 예, 만든 것입니다. 지금 와서.
磨盘山登山木栈道项目，呃，是今年九月份开始施工，呃，明年六月份能够建成。
呃，这木栈道建成之后呢，呃，将为咱们磨盘山村的呃森林旅游发展奠定基础，辐射带动呢村集体增收啊，带动村民致富，呃，助推咱们乡村旅游呃和乡村振兴。
옛날 이게 저 범이 있다고 해가지고, 예, 이거 범도골이라고 했습니다. 예. 그래서 저쪽에는 저 뭡니까 사시마골이라는데 저 예, 사슴이 많다고 예, 사시마골이라 했습니다.
마반산촌을 둘러싼 무산은 호랑이가 서식할 수 있을 만큼의 훌륭한 생태 환경을 자랑하고 있다. 사람들의 환경보호 의식을 제고시키고 당지 관광업을 추동하고자 올해 왕청현에서는 이천만 원을 투자해 마반산촌 남편 가야하 강변에 동북범 표범 문화관을 건설하고 있다.
目前呢，呃，博物馆的主体工程啊已经建设完成，呃，下一步呢，将对博物馆内部的呃布展，呃，包括呃外部的绿化美化啊进行建设。预计呢，今年十二月份建成。呃，博物馆的建设呢和投入使用呢，呃，将带动我们整个呃东光镇的呃呃乡村旅游的这么一个资源。
현재 왕청현 동광진에서는 마반산촌을 지탱점으로 부근 금성촌의 민박과 미식거리, 그리고 명월구촌 민속관광 등 민속문화, 소왕청 항일유격 근거지 등을 품은 홍색문화, 추성원보산 표류, 만화 냉수어, 탑자구 천년주먹 등 일련의 문화레저 오락 특색 관광 코스를 구축했다.
磨盘山文化旅游风景区的整体规划思路呢，是将磨盘山文化旅游风景区和磨盘山民俗康养度假区整体开发，着力呢开发集山水游玩、呃健康养老、民俗观光、农事体验、呃餐饮服务、田园休闲为一体的特色乡村康养旅游，呃，打造呢农业资源呃为重点的乡村旅游品牌和乡村旅游的一个示范基地。
동광진 마반산 문화관광풍경구 전망계획에 발맞춰 마반산 촌지도부에서도 기존의 민속식당과 민속체험관 등 대상에 발붙이고 일련의 야심찬 계획을 무르익히고 있다.
민박, 그다음에 우리 저 음식업, 예, 우리 조선족들이 저 뭡니까 우리 저 예, 장이라든가, 예, 조선족 김치라든가, 예, 예, 이런 것 좀 뭡니까 우리 어, 유랑객들을 한테 우리 그러니까 예, 예, 선보해 가지고 우리 저 뭡니까 우리 저 초민들의 수입을 높이기 위해서, 예, 이런 계획입니다. 예.
하나하나의 대상은 마을 집체 경제를 장대시키고 촌민들을 풍요로 이끄는 버팀목이다. 요즘 마반산촌에 들어서면 깨끗한 포장도로가 한눈에 안겨오고 특색 다분한 기와집들이 옹기종기 널려있다. 아름다운 환경 속에서 촌민들의 삶도 날로 행복하고 풍요롭게 변모하고 있다.
정부에서 저 촌 위에서부터 촌에 들어오는 이 포장도로를 다 해주고, 예. 어제 보다시피 우리 과자 이, 이 일백이십만 대인데, 예. 이거 다 해주고, 예. 그리고 우리 저 가로등도, 예, 태양에너지 가로등도, 예, 오십 개를 놔주고, 예. 그리고 우리 저 뭡니까, 우리, <clears throat> 원래는 우리 촌에 초가집 많이 했습니다. 예, 지금 초가집 한, 예, 한 집도 없는데.
지난해 마반산촌 열아홉 가구 스물네 명 빈곤원은 전부 빈곤의 딱지를 떼어버렸고 올해 왕청현 아름다운 향촌 평리에서 일 등의 영예도 따냈다. 예전의 빈곤촌이 어느새 향촌 관광명소로 꾸준히 부상하고 있다.
많이 변했죠. 깨끗해지고 <laughs> 이전에는 맨 그저 낡은 집이 돼 이래가지고 뭐 걷어도 거둔 게 아니가지고 지금 새 집이니까나 예, 거두기도 좋고 생활하기도 편리하고 무엇이나 다 안에서가 지금 다 했죠.
추위도 마다하고 마을 어머님들이 삼삼오오 마을광장에 모인다. 흥겨운 음악 속에 날려보는 춤사위. 농산일도 한 달락 마무리된 요즘 함께 모여 문구를 치고 춤을 추면서 여가 시간을 즐기는 촌민들이다.
활동 조직 하나 이러면은 빠지는 분이 한 분도 없습니다. 몽땅 다 나와가지고 열심히 하고 다 칠십 이상 이 고령 나이가 많거든요. 이러니까 무슨 뭘 해도 그래도 모두 열심히 정말 잘하고 있습니다.
친근한 땀방울로 가꾸는 행복. 자연이 선물하는 소중한 보물과 촌민들의 넉넉한 인심이 손잡고 달리는 향촌 진흥의 길을 더 풍요롭게 단장한다.